주스로 담아놓으니까 애들이 좋아하더라고.
근데 여기에요. 씨가 씹어 먹어도 될 만큼 되니까 좋은데, 아따 블랙베리 그놈은 씨가 단단해가지고 갈아놓으면 막
안녕하세요.
갈아놓기가 힘들어요.
복분자 한겨울 미네랄 농법 복분자 따기 체험 현장에 왔습니다.
아니, 여기서 주스를 빼서 놔두고 또 술을 갖다 부어요, 여기다.
지금 우리 이 회원 여러분들께서 지금 복분자를 따고 있거든요.
술을 또 내가
자, 이렇게 복분자를 따는데
전라도 그놈 전라도 말로 다 꼬라부는
예. 예, 예.
어떤가요?
이제
너무 붙어서 따면은 밑에 복분자, 익은 복분자는 땅으로 떨어져요.
아까운 게 돈이 10,000원인데. 저기, 뭐냐.
뭐냐
지나간 모시보다 더
예.
그러지.
낫잖아요.
잠깐만요. 여기 계신 분 복분자 따는데 어떤가요?
아, 너무 쉬워요.
너무 좋아요.
네.
재밌죠?
네, 너무 재밌어요.
이거 따면서 맛도 보셨을까요?
네, 한 주먹씩 먹어요.
한 주먹씩 어쩐가요, 맛이?
<laughs> 네. 또 먹을까요?
또 먹어보세요.
<laughs> 맛있어. 맛있어요.
아이고, 오메, 모델도 겁나게 예쁜디 먹는 폼도 예쁘네요. 예?
너무 맛있어.
예. 이 우리 미네랄 농법 복분자는 달린 열매 개수도 많죠.
네. 네네.
예. 따기도 잘 따지죠.
네, 따기도 쉽고.
예. 우리 이사장님 어쩐가요?
아따 누워서 떡 먹기보다는 쉽소.
누워서 떡 먹기보다 겁나게 쉽소.
야, 겁나게 쉽소, 야. 겁나게.
여기 경북 예천인데 지금 어이구, 그렇게 드시는 것도 좀 보여주세요.
아유, 진짜.
아따, 이거 또 모델료 받아버려야 되는데.
아, 예. 모델료 받으셔도 됩니다.
예, 모델료.
자, 그렇게 한 주먹을 따가지고,
그런 게, 그죠. 요거를 한 주먹을 따갖고, 어떻게 하냐?
예, 예,
요렇게 해갖고,
탁 털어 먹어요.
예.
<laughs>
아이구미, 맛있겠네요.
탁 털어 먹어요.
예. 아주 따기 쉽죠. 금방 뭐 1, 2kg는 금방 따셔보네.
네.
하루에 따면 50kg 따불겠어.
보니까 익은 게 많아가지고, 예.
와, 참말 오지게 많이 익었네. 아직 첫 수확인 것 같으네요.
하루에 뭐 몇십 킬로 따는 건 금방 따죠.
예.
지금 첫 수확인가 봐요.
예. 지금 이제 요렇게 떨어져 있는 거 보면은 한 차례나 두 차례 지금 수확한 것 같습니다.
응. 그래요.
근데 지금 복분자 열매가 크지만은 씨앗도 잘 씹히지도 않고 아주 맛있네요.
네. 네.
요게 그러니까, 재구매가 일어날 확률이 안 씹혀가지고.
예, 여기는 재구매가 굉장히 일어납니다.
가장 문제가 재구매가 이거 한번 이제 했을 때 재구매가 일어나야 되는데, 그 씨가 많아놓으니까 재구매가 안 되더라고요. 어떻게 지인들한테 내가 많이,
작년에 들어본 이야기로는 그 스트레스 증상, 치매 증상에 아주 도움이 된다고 들었습니다.
아이고,
치매 안 걸리시려면 많이 드셔야 돼요.
네.
치매가 제일 무서우니까.
이쪽으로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제가 좀 가보겠습니다. 여기 체험하러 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아이고, 여기 맛있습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자, 여기는 어디서 나오셨을까요?
저는 고흥에 샀습니다. 전라남도 고흥이요.
아, 그 옆에 계신 분은요?
저는 저 공주 계룡산에서 왔습니다.
아, 계룡산에요.
지금 저 그릇이 없어서 그냥 배에다 다 따먹고 있습니다.
아, 예. 그 옆에 빨간 옷 입으신 분은 어디서 오셨을까요?
저는 연천에서 왔어요.
아, 예. 근데 무슨 활동하고 계신가요? 아, 여기 사장님.
아, 저요?
예.
무슨 활동이라뇨? 지금 먹는 활동하고 있죠.
아, 이제 어디, 혹시 어디 모임에서 오셨냐고.
아, 네. 귀촌 귀농 밴드.
예.
귀농 귀촌 밴드.
예.
이 자연인들이 모여서 농사 짓고 아름다움을 공유하는 그런 모임에 왔습니다.
예. 아이고, 수고 많으십니다.
네.
아주 그냥 여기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데 일일이 다 찾아가서 <clears throat> 인터뷰는 못 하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맛있습니다.